오늘도 집 보았습니다.
집보는 형제 지평TV입니다.
지평TV입니다. 드디어 코로나가 이제 일상 회복이 되면서 정말 너무 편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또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이렇게 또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게 되었네요.
오늘 저희가 방문한 여기 모델하우스 어디죠?
네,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은 청라 가림스위트 2차 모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청라 신도시 너무 유명하죠. 그럼 이제 유니트를 잠깐 보기 전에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청라 가림스위트 2차는요, 일단 전매가 가능한 주거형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라 신도시 중심에 위치하기 때문에 또 유명한 커넬웨이와 호수공원 조망권을 또 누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네.
또 간략하게 교통편을 보자면 시티타워역이 도보로 3분 거리 위치하고, 그리고 이제 경인고속도로는 차량 이용 시 또 5분이면 또 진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오. 네, 또 이 주변에 홈플러스, CGV, 뭐 아산병원 등 뭐 편의시설도 또 잘 되어 있죠.
네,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또 많은 시설이 또 유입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또 그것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유니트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지금 빨리 이동을 해볼까요?
네.
이동해 보시죠. 고!
자, 이제 쭉 한번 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 영상 보시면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요.
네. 궁금하신 사항이나 관련 문의는 저희 지평TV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릴까요?
네.
네. 지금까지 집브로 형제의 지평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